회장님 개회사 및 격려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참 반갑습니다. 어, 날씨도 참 잘 제가 단도를 해놨고요. 사실 어제 저녁까지 제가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마이크 들었습니다. 들었는데 오늘 또 이래 엄중한 자리에, 중요한 자리에서 다시 마이크 들어가 참 좋은 것 같고, 어, 봉무클럽 와가지고 뭐 개사라 딴 게 있겠습니까? 재밌게 놀고 째리가 한번 오늘 째리뽕대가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. 이상입니다. 재밌게 놉시다.
좀 기다리세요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무팀 화이팅 해야지. 아이. 하나, 둘, 셋. 무팀 화이팅! 들어가서 다시 해야지.
에브리바디 봉팀!
아, 개발, 개발, 개발 코치님!
자, 자, 가위바위보. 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앉아, 동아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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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앉아, 앉아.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현경 경기이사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 나와주세요. 자, 자, 봉팀, 봉팀 대표 한 분 나와주세요.
와, 괜찮다, 이것도 괜찮다.
자, 이렇게 가져가시는 거예요. 자, 전달하겠습니다.
저기 바쁘신 와중에 그래도 많은 분 참석하셨고 뭐 더불어 <laughs> 날씨도 좋아, 도와준 것 같고 저 일단 다치지 않고 무사히 마쳤는 게 제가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 뭐 조금 이래 처음이라 가지고 준비하는데 약간 있으라도 그 좀 그한 부분 되셨지만은 어쨌든 간에 여기 왔는 우리 봉무 가족들 얼굴 서로 한 번씩 익히고 해가지고 더불어 더 이래 화합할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그런 이런 체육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.